야, 편식쟁이. 야, 편식쟁이.
편식이 아니라 이건 교육이라네.
너도 편식쟁이.
아, 여기 고추기름에.
야, 범준이 거 봐봐. 얼마나 잘 담았어. 어?
아니, 봐봐. 여기 고추기름 뭘로 만들어?
야.
고추로 만들지. 야채야. 고추 야채야. 어? 편식쟁이입니다. 아니, 어떻게 떡꼬치가 매워? 떡꼬치가 매워서 어떻게 울어? 급식에서 떡꼬치가 나왔는데 그걸 먹고 어떻게 울어? 어? 사람이야 너?
소은이 언니가 지금 옷을 갈아입다가 나갔고, 소은이 언니가 지금 옷을 갈아입다가 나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찍어볼게요. 이소은 어디 갔어? 아, 진짜 어디 갔어 진짜? 옷 갈아입다가? 수영복이거든요 이거? 진짜? 핸드폰도 놓고 나갔어.
누구세요?
나도 안 가져왔어.
또 시원해.
인사 한번 해줘.
소율이야, 소율아 인사해.
소율이 인사해.
빰빰 빠람빰빰빰 빠람빰빰빰 빠라바라바라빰 소켓 갈.
변우석 잘생겼다.
변우석
변우석 잘생겼어요.
영상 찍어. 내 핸드폰이 잘 살아있길 빌며.
재우야. 어디? 아, 귀여워.
여기 앉아.
어디 봐봐.
다시 물미역이 될 예정.
아, 이게 뭐야?
아, 야! 왜 끊어? 왜 끊어? 왜 끊어?
원래 이거 은퇴 뜨잖아.
야!
범준이 어디 속해 있는 팀이죠? 마라탕후루 10점이요. 또 재우는요?
인사이드.
인사이드 아웃 10점이고요.
드디어 와.
어우, 너무 정신없어요.
아유. 가은이도 고학년이 되더니 내 모습 좀 알아보네.
시원아.
아, 역시 깡패.
너는 아주 정신이 없어.
여기 서울 본원에서.
아, 시원이 그래.
아니, 나 근데
청소년 극단에 속해 있는 사람 있어.
예민하다는 걸 있다 없다.
우리 아빠. 잘생겼죠?
누가?
청소년 내려오려고 불 껐는데.
왜 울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지목하셔. 어?
아마 여기서 클로징 멘트를 해보자.
패고 막 무기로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아, 오빠.
오빠.
내일도
죽었어? 오빠가 너무 때렸는데?
살려주세요.
아, 그러면은 그때 그 밟아가지고.
이 소식자, 야, 이거 맞냐? 이거 맞아?
이거 맞냐고. 나 편식해?
편식쟁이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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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식쟁이입니다.
이거 편식이잖아 이거.
김치랑 이런 건 이미 다 먹어가지고 없는 거야.
아니.
여기 샐러드만 하나만
이미 다 먹어서 없는 거예요.
먹은 흔적을 찾으시오. 100점.
예.
네, 김치.